채팅을 못 쳤다. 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예, 델타포스님 어서오세요. 예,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 상단에 있죠, 다. 아프리카건 다음팟이건. 자, 일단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넥스의 버즈 선수죠. 현재 4연승 챙겼던 버즈 선수고요. 화염차 굉장히 잘 쓰죠. 저그전에서도 잘 쓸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조이사진 선수죠. 아카드? 아케이드라 읽어야 돼? 아카드라 읽어야 돼? 어쨌든 조이사진 선수죠. 현재 6연승 달리고 있는데 이 둘이 현재 둘 다 연승이 세이브가 돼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연승을 둘 다 깨부실 수 있어요. 지금 6연승 지금 솔직히 세이브돼 있는 사람 중에서 조이사진 선수가 지금 제일 많이 달리고 있거든요. 6연승. 그렇기 때문에 버즈 선수가 뭐 6연승 깨주면은 좋죠. 일단 서로 알고 있던 분들이라서 뭐 채팅 자유롭게 쳐주고 있고요. 저 연승전에서는 채팅은 상관없습니다. 네, 욕이나 비매너 이런 것만 아니라면 상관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근데 뭐 가스를 안 먹기 때문에 병영 이후에 바로 사령부 올라갈 준비하고 있죠. 예, 버즈 선수 일단 병영 더블을 시전을 합니다. 그쵸, 버즈님 그마죠. 네, 요번 시즌에 왜 못 갔냐고 물어보니까, 예, 정모를 가는 바람에 하필 그날에 그날 이미 200명이 다 찼대요, 금화가. 예, 그래서 지금 버즈님이 못 올라간 거였는데 뭐 금방 올라가시겠죠. 버즈님은 실력이 워낙 출중하시다 보니까. 일단은 산란모 올라가고 가스 올라가고 있고요. 꾸준히 일벌레 뽑아주면서 대군주 눌러주고 있고, 자, 해병을 일부러 이 아래다가 지금 숨겨놓는 모습인데 대군주가 생각만큼 깊숙이 안 들어와 줍니다. 예, 깊숙이 들어와 주면 좋을 텐데 깊숙이 안 들어와 주고 있고, 어이구.
자, 그 이후에 가스도 아직도 안 올라가네요? 야, 3사령부 진짜 미친듯이 째는데요, 버즈 선수가? 뭔 배짱이죠? 엄청난 배짱으로 지금 3사령부까지 째어주고 있고요. 대군주 보내면서, 자, 어느정도 눈치를 챘는지, 자, 빠르게 트리플 뭐 4분 30초대에 올라가지고 전혀 지금 저글링 누를 생각 안하고 여왕만 눌러주면서 배부를 생각이죠. 예, 뭐 앞마당 짓는 걸 뭐 어차피 대군주로 봤었기 때문에 째겠구나 알고 있죠. 자, 더구님 어서오시고요. 미음니은 이음님님 어서오세요. 자, 건설 로봇으로 트리플 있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 엄청난 운영 싸움으로 이루어지겠네요. 운영 대 운영이죠. 자, bunkering을 일단 시전을 하는 거였는데 대군주가 기가 막히게, 아, 너 bunkering 하니? 보고 있죠. 자, 그러면은 대처가 그에 맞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글링 일단 4기만, 아, 6기째 눌렀네요. 자, 벙커 뭐 완성만 안 되면 돼요. 예, 완성만 안 되면 되고요. 근데 완성이 될 것 같은 느낌은 뭘까요? 예, 완성이 됩니다. 이거 완성되고 해병이, 그렇죠. 맞다가 체력 없으면 빼주고, 그렇죠. 저글링이 오기 전에까지 여왕을 살리느냐, 아, 못 살렸죠. 아, 트리플이 일단은 완성시켰습니다. 일단 완성시키고 뭐 저글링을 더 뽑아낼 수밖에 없고요. 일단 아직까지 발업은 누르지 않고 바로 번식지 가주면서 가스를 쭉쭉 먹어줍니다. 자, 그래서 벙커 이어지고 있는데 그 전에 깨질 것 같은 느낌? 건설 로봇을 한 기로밖에 못 깨져서, 아, 못 깨네요. 건설 로봇을 한 기로밖에 못 때렸기 때문에 조이사신 지금 난감합니다. 아, 이 건설 로봇 위치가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다수리 되고요. 자, 부화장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거든요. 지금 서로서로 지금 운영 싸움을 해나가는 입장에서 지금 트리플 깨지면은 상황 안 좋습니다. 지금 저글링 계속 뽑는 것도 아까워 죽겠는데 트리플 깨지면 암울해요. 진짜 암울해요. 그래서 지금 저글링 싸워주고 있는데, 야, 벙커 버리고 벙커 회수하고, 자, 트리플을 깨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뭐야 이거 왜 안 죽여? 야, 어디가? 바퀴랑 저글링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laughs> 깨지겠는데? 어디 가지? 뭐하죠? 깨지겠는데요? 어?
아니, 정신 차려야죠. 빨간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조이사신. 자, 이제 화염차 떴고요. 자, 밴시랑 은폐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고, 지금 군수공장 쭉쭉 늘려주고 있어요. 메카닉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화염차 계속 뽑아주고 있고, 밴시까지 뽑아주면서 은폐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고, 바퀴 이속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화염차 제대로 막을 준비 해나가면서 일단 1벌레를 뭐 나오는 순간 이제 최적화는 다 끝나고요. 아, 심시티 일단 괜찮았어요. 근데 여기서 1벌레를 잡히지 말아야 되거든요. 많이 잡히는데요? 너무 많이 잡히는데? 아, 1벌레가 안 잡히고 저 1벌레가 나와야 활성화가 딱 끝나는데, 이러면 1벌레 또 눌러야 되잖아요. 아쉽죠? 네. 일꾼 10기 잡혔는데 일꾼 10기 나왔어요. 아, 여왕도 잡히고요. 조이사신 선수가 지금 멘탈 많이 붕괴된 것 같은데? 많이 붕괴된 것 같은데? 아, 결국 버즈 선수한테 연승 내주고 마네요. 야, 연승 부셔버렸어요. 6연승을. 자, 조이사신이 원했던 그 뭐시냐, 뭐라고 해야 돼? 그 제라툴 메카랑 하고 싶었던 경기를 결국 못하게 막아버렸네요.